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토너먼트 십육 강 삼 경기죠. 오늘은, 어, 삼 경기는 어디 보자. 불고니님하고 그 다음에 가푸님의 경기입니다. 어, 오늘은 뭐 레이더도 있고요. 오늘은 레이더와 그 다음에 워든의 경기죠. 아, 일단 가푸님은 지금까지 계속 워든을 플레이 하시던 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불고니님은 새로운 이제 레이더 플레이어죠. 처음에 좀 가입을 해서 이 경기를 했을 때는, 진행을 했을 때는 이제 로브링어로 좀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이제 어, 출전은 레이더로 하셨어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레이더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오늘 굉장히 또 기대하면서 보겠습니다. 경기 바로 가시죠. 네, 좀 오래 걸리는데요. 어, 바로 시작되네. 역시 유비 서버는 약간 욕을 먹으려고 딱 준비를 해야지 바로 시작되죠. 빨리 고쳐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게. 아, 역시 슈오키 들어, 듣고 가요. 예. 이제 겹쳤죠, 저기. 오, 저 지금 나, 오, 오, 게임 끝날 뻔했죠, 지금. <laughs> 좋습니다. 배경음은 끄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 세트 일 라운드 워든 대 레이더, 레이더 대 워든. 자, 일단 상, 좀 이렇게 캐릭터 성능부터 볼까요? 그러면 워든이 일단 우세한 건 뭐 누구나가 알고 있는, 어, 하지만 또, 어, 낙사 시킬 수 있었는데, 이번에 보면. 하지만 낙사 안 시키고 그냥 바로 그립 빗다 날렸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워든이 좋다고 할 수 있어요. 누구나 인정할 수 있죠, 그건. 하지만 요즘에 레이더가 그렇게 성능 면에서 그렇게 좋지 않은 캐릭터는 아니다, 좋지 않은 챔프는 아니다, 많이 지금 연구를 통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하나씩 하나씩. 심리전을 이용한, 그립 비타 심리전을 이용해서 상대방을 완전히 정말 심리적으로 바보로 만드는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이 그립 비타, 그 다음에 이동, 이동하면서 어, 가드 브레이크가 된다는 거, 그 다음 가드 브레이커가 풀린다는 거, 그걸 이용해서 회피 위주의 레이더도 있지만, 아, 이야기하는 사이에 빨리 끝나버렸어요. 일 라운드는 워든이 존 어택을, 어, zone attack, zone attack으로 가져왔습니다. 일단 일 경기만 봐서는 아직 두 선, 두 이제 챔프가 손이 안 풀린 것 같아요. 약간 신경전일, 신경전일 수도 있죠. 이 라운드는 또 어떨지 보겠습니다. 일단 워든이 좀 많이 연습을 했어요. 어저께 원래 경기가 할 수 있었는데 그것도 마다하고 하루 더 시간을 가져갔거든요. 물론 마찬가지로 레이더도 가져갔죠. 그다음에 오, 지금 굉장히 많이 밀렸는데 오, 잘못 부딪히면 떨어지죠. 어, 어깨빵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저희 좀 불리하다 싶으면 회피. 어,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 상단 잘 막아요. 방어 좋아졌죠. 예전 일 경, 일 토너먼트 일 회 때보다 훨씬 더 방어력가 좋아졌어요. 어우, 어깨 원투 데미지 많이 먹었어요 지금. 이거 어떻게든 헤쳐나가야 되거든요. 지금 이 패턴은 이미 워든이 많이 사용했던 거라서 충분히 지금 파해법을 찾아갔어야 되거든요. 물론 어렵지만, 물론 어렵지만 이거 잘 파해해야 됩니다. 어, 이건 패링까지. 아, 약공 패링. 아, 존 어택 빠르죠. 항상, 항상 그 존 어택을 견제해야 돼요. 상단 존 어택, 오로치, 워든, 피키. 아무튼 이쪽 이 세 챔프는 존 어택을 항상 우려하고 해야 하죠. 예. 자, 아직 세트는 많기 때문에 라운드도 많고 세트도 많습니다. 이제 따라가면 되거든요. 이제 어느 정도 상대방의 플라이, 플레이 스타일은 봤을 거예요. 레이더, 레이더. 아, 근데 지금 상단 지금 어우, zone attack parrying 벽궁. 아이고, 이거 실수. 아이고, 이거. 어, 그렇죠. 상단 약공. 예. 차근차근 먹어야 되거든요. 레이더가 강공, 약공 이게 굉장히 헷갈리게 잘 쓸 수 있어요. 어우, 상강, 어우, 굉장히 세죠. 하지만 존 어택으로 응수 잘해야 되거든요. 아, 막아, 막을 뻔했어. 어우, zone attack, zone attack 신경 쓰다 상단 맞은 것 같거든요. 어떻게 보면 상단 내주고 존 어택 맞고 상단 맞고. 아, 이거 실수. 벽궁 안 됐죠? 어깨방 피해야죠. 이거 상단 맞고 잡기. 하지만 풀어냅니다. 아, 강공 이후에 약공 한 대 흘리고 하지만 아, 이렇게 일 세트는 워든이 가져갑니다. 아, 레이더 약간 파해법을 빨리 연구했어야, 연구해야 하거든요. 지금 이제 일 세트는 지나갔어요. 이제 남은 세트를 생각해야 됩니다. 네, 맵을 바꿀게요.